자, 오늘은요, 수선 가격표를 보고 가격을 계산해 볼 거야. 수선이 뭐예요?
돈 내는 거.
수선이, 돈을 내야지. 뭐 해서 돈을 내? 고친 다음에. 그렇지. 바지나 옷을 고쳐서 그거에 대해서 돈을 내는 거를 수선이라고 그래요. 자, 바지를 입다가 바지를 새로 샀다? 근데 바지가 너무 길어. 그럼 입을 수 있어요?
아니요.
없죠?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바지를 잘라야지. 그걸 단을 줄인다고 그래.
아니요.
바지를 단을 접어서 잘라서 내 다리 길이에 딱 맞게 줄여서 입어야겠지? 그래서 바지는 뭐 단도 줄일 수 있고 기장도 줄일 수 있고, 허리가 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? 허리를 좀 줄여야겠지? 너무 커서 내려가면 안 되니까 그렇게 하고, 또 지퍼가 고장날 수도 있다.
네.
바지 현대 지퍼가 고장나면 이거 벌어지면 안 되잖아요. 그러면 지퍼를 고장난 거를 다시 바꿔주면은 그거에 대한 돈을 받는 거야. 그래서 종류별로 수선이 나와 있는데, 자켓이나 코트 알지? 그 다음에 셔츠. 너무 길면 손 또 잘라야 되나? 티셔츠도 소매 기장, 또 어깨 이런 것도 다 줄일 수 있어. 맨투맨도. 그리고 바지, 치마, 그 다음에 패딩 이런 것까지 다 수선할 수 있거든요. 이거 메뉴판을 보고서 수선 가격표 보고 가격을 한번 계산해 볼게요.